그 다음에 14번입니다. 14번에 보시면은 이거 함수로 판단하는 거거든요, 사실은. 이게 fx라는 함수가 하나 있어요. Fx가 ax의 제곱에 플러스 8x 더하기 a 더하기 6이라 됐어요. 얘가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0보다 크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. 그러면 얘가 2차 함수인지 1차 함수인지부터 논의를 해봐야 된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만약에 이겁니다. 최고차의 계수가 0이라고 한다면 a가 0이 되는 케이스에서는, 오케이? 여기는 이 i는 그냥 간단하게 8x 플러스 6이 8x 플러스 6이라고 하는 i는 언젠가는 뭐가 될 수 있다? 음수가 될 수 있는 케이스가 존재합니다. 맞죠? 그러니까 뭐냐면은 이렇게 될 거 아니야. 여기가 마이너스 4분의 3이 되는 이 지점에서 0이 될 거예요, 언젠가. 그러면 언젠가 y는 0보다 작게 되는 부분이 존재할 거니까 말이 되지 않아요. 그러니까 얘는 a는 0이 되면 안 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A가 0이 아니면 이제 a가 양수인 경우와 음수인 경우 두 개로 나눠줘야 되는 게 맞을 거고요. 여기까지 어렵지 않은 얘기죠. 근데 음수라고 생각해봐. 이게 음수일 거고 이게 양수일 거예요. 근데 나는 x축보다 무조건 위에 있다라는 얘기를 해야 돼요. 근데 얘는 언젠가는 내려가는 이야기 될 거라서 이야기 자체가 성립을 할 수가 없어요. 모든 x에 성립을 해야 한다 했잖아. 근데 쓰는 건 얘밖에 없구나. 근데 얘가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부터 알아야 할 게, 아, a 값은 양수가 돼야 돼. 근데 x축과 만나는 교점이 있으면 돼, 안 돼? 안 되죠. 맞죠? 확실하게 그 값이 다 크다고 했으니까. 그러면 만나는 교점이 없어야 돼요. 그러면 이거의 근이 존재할 수 없다라는 거죠, x축과. 그러니까 이게 0이 되는 근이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판단하시는 게 맞을 것 같고요. 그래서 판별식 B로 들어갑니다. 16-a에 a 플러스 6이라는 값이 만나지 않으려면 0보다 작거나 같아야겠죠. 이렇게 정리해야 되는 게 맞겠네요. 그래서 넘겨서 정리하시면 a제곱에 플러스 6이에요. 16 값이 0보다 크다. 그럼 여기가 인수분해 되거든요. 2하고 8에서 마이너스 이렇게 붙을 거라서 마이너스 8보다는 a가 더 작아야 되고요. 또는 a가 2보다는 크다. 이렇게 정리가 되는 게 맞겠네요. 그래서 답은 간단하게 5번이네요.
뭐가 틀렸는데요? 그 A가 0보다 커야 되잖아요. 4번.
뭐야? 그러네. 네, 그러네요.